6개월이면 현타가 오는데, 그 현타를 어떻게 극복했나요?
<laughs> 저는 요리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생활?
네.
아, 요리를 취미생활로?
요리하면 설거지까지 하는 과정에서 약간 잡생각이 아니,
이거는 시집 가기 위한 과정인가? <laughs> 제일 좋아하는 아프리카 음식은 뭔가요?
저 깨제누라고 여기 와서 처음 먹어본 음식 하나 있었는데.
깨제누가 뭐예요?
아프리카 댄싱?
댄싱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아, 아무한테는 안 보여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프리카 댄싱. 아프리카 댄싱, 진짜 아프리카 댄싱 한번 보여주세요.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댄싱.
이거는 판이 잘 깔아져야지 할 수 있게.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저 코트디부아르 새마을 사무소에 꽃입니다, 꽃. <laughs> 잠깐만, 잠깐만.
쏘면 안 돼. 만나는 사람마다 꽂히고 밀티고.
네. 우리 새마을 재단 직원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다고 고생 많으셨죠?
아, 지금 사실 오늘 사무실 내에서 계속 뛰어다니느라 지금 땀이 많이 난 상태여서 굉장히 이 인터뷰가 갑작스럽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우리 저 부서장님 벌써 총 4년 차시고 코트디부아르에서만 거의 2년 가까이 근무하셨죠?
네. 네.
코트디부아르 근무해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나라인 것 같아요?
저는 우선, 다른 나라의 경험은 없지만, 코트디부아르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국가에 대한 애정이 엄청 크다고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작년도에 이제 아시안컵처럼 아프리카컵이 있었는데, 거기서 코트디부아르가 아프리카컵을 개최를 했고, 거기서 1등을 했습니다.
아, 작년에 축구 2024년에 아프리카컵에서 코트디부아르가 1등을 했다고요?
네, 24년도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세네갈을 제끼고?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국민들의 소위 국뽕이라고 하죠. 이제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한 편이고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많이 유니폼을 많이 입고 다닙니다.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저는 많은 사람들이 본인의 국가를 사랑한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아, 여기 계시면 집에 안 가고 싶어요? 엄마 안 보고 싶어요?
저는 여기 생활이 <laughs> 이제 거의 제가 아비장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도 그 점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많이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 근무하고 뭐 이런 건 어때요? 힘들지 않나요?
처음에는 한국이랑 너무 다른 프로세스 때문에 많이 힘들었고 사실 이제 본부에서 계속 근무할 걸 괜히 여기 왔다 이런 생각도 잠깐 했었는데 행정 프로세스가 힘든 거는 사실 어느 국가에 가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저는 제일 큰 장점은 시범항에 갔을 때 여기서 아비장에서 부아케까지 차로 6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갔을 때 오히려 더 에너지를 얻고 그 다음에 마을 주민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리고 달라지는 것을 직접 볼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고, 사실 저는 여기 올 때 본부에서 근무를 안 하니까 내가 재단 소속감이 좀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 고민을 살짝 했었는데요. 오히려 여기 와서 현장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멀리 떨어져 있지만 새마을 재단에 대한 소속감은 오히려 훨씬 많이 커졌습니다.
아니, 우리 구독자님이 6개월이면 현타가 오는데, 그 현타를 어떻게 극복했나요?
<laughs> 저는 여기서 취미 생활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네, 저는 요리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취미생활 어떤 취미생활?
네.
아, 요리를 취미생활로?
요리하면 설거지까지 하는 과정에서 약간 잡생각이 아니, <laughs> 여기서 한번 레이더를 한번 켜고 <laughs> 이제 쳐다보겠습니다.
이거는 시집 가기 위한 과정인가? <laughs> 예.
그리고 또 이제 같이 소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힘든 점이나 어려운 점을 얘기를 했을 때 제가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것보다는 누군가 말했을 때 풀리는 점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쉽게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리하면서 이걸 이겨냈다.
네.
의외의 대답이네요.
<laughs>
나는 뭐, 독서를 한다거나, 뭐, 고상한 거, <laughs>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움직이니까 이제 잡생각이 많이 사라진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코트디부아르가 특히 아비장이 물가가 비싸기로 아주 유명한데, 어떻게 생활하는데 돈이 모자라지 않나요?
네. 이게 제가 요리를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집에서 만드니까 이제 식비 같은 것이 많이 절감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부잣집 맏며느리감, 요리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좋은 취미입니다.
<laughs>
네, 미인이시네요. 네. 오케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잠깐만.
감사합니다.
여기 또 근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자, 이쪽에. 자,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네. 잠깐만요. 잠깐만. 요거 한번 치워봅시다. 잠깐만 치워볼게요.
아주
자, 여러분 처음 보시죠? 여기 또, 우리 새마을 재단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글청세지라고 했어요. 사실 조금 어려운 말인데, 글청세지, 글로벌 청년 새마을 지도자의 줄임말이거든요. 우리 글청세지로 지금 현재 몇 개월 근무하시는 거죠? 오신 거죠?
저희는 총 5개월 근무하고 있고 지금 3개월 지났고 2개월 가량 남았습니다.
2개월 남았으면 내년 2월에, 그럼 딱 5개월만, 예.
네. 네, 저희가 아직 학생이라서 학교 복학을 해야 돼가지고. <laughs>
아, 그죠. 우리 학생들을 주로 모집해서 학생들에게는 어떤 경험의 장. 혹시 학교에서는 뭐 학점이라도 주나요?
아, 학점 인증해줍니다.
아, 학점 인정도 해주고, 네. 예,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네, 새마을 재단은 이쁜 여직원만 뽑나 보네요. 네, 우리는 진짜 이쁜 여직원 <laughs> 뽑습니다. 네.
아, 해외에서 고생 많으시네요. 네. 여기 참 오니까 어때요? 고생 많아요?
아니, 저는 원래 아프리카를 좋아했어가지고 여기서 생활하는 거 참 좋습니다.
아프리카를 원래 좋아했다고요?
네.
아니, 왜 아프리카를 좋아해요? 그런 경우는 드문데.
매력이 있습니다. 한번 와보시면 빠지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와서 그러면 어떤 매력? 세 가지만.
일단 사람들이 여유롭고 뭐 춤추고 노래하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냥 고마움과 미안함을 서스럼 없이 표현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은 거 지적해 주셨네. 춤추고 노래하는 거.
네.
어느 동네를 가도 막 춤추고 노래하고, 이게 시작이죠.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업무의 시작이 춤추고 노래하는 거야. <laughs> 나중에 우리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두 번째는, 첫 번째가 일단 사람들이 여유롭고 한국은 되게 빨리빨리 뭔가 급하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아프리카는 여유로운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아니, 너무 여유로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아, 너무 여유롭죠. 네. <laughs> 네.
두 번째는 막 춤추고 노래하는 거에 서스름 없고, 세 번째는 뭔가 고마움과 미안함을 되게 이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잘 표현하는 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아, 고마움과 미안함을. 그리고 지금 딱 3개월 됐잖아요.
네.
3개월 되면 거의 뭐 알 거 다 알겠네요.
네, 전 오기 전에 우간다에서 살았습니다. 6개월.
아프리카네, 역시?
네. <laughs>
우간다에서 6개월.
봉사활동 한다고 코이카 소속으로 우간다에 살았습니다.
무슨, 아, 코이카 소속으로? 그러면 코이카 봉사활동을 우간다에 살 때하고, 코트디부아르하고 살 때하고, 완전 극과 극인데, 우간다는 어때요?
네. 완전 다릅니다. 우간다는 제가 생활하던 곳이 되게 시골 쪽이었어서 인프라도 없었고, 뭐 택시나 그런 것도 아예 없었어서 진짜 찐 아프리카 생활을 좀 경험했던 것 같고, 코트디부아르 아비장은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프리카가 아닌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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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농촌 스타일이시고.
맞아요. 저는 농촌 스타일입니다.
농촌 출신인가요?
저는 경주 사니까 좀 촌 사람.
아, 경주.
네, 경주 사람이에요.
아, 경주는 그렇게 촌은 아닌데. 아, 경주에서도 촌에 산다.
<laughs> 뭐, 그 정도? <laughs>
아, 그러시구나. 네. 음주 가무 딱 대한민국이죠. 네.
맞습니다.
없어도 즐겁게들 사는 듯. 맞습니다. 네. 역시 봉사하시려는 마음 가지신 분들이 예쁘십니다. 아프리카
아프리카 댄싱?
댄싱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아무한테는 안 보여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프리카 댄싱. 아프리카 댄싱. 진짜 아프리카 댄싱 한번 보여주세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댄싱.
이거는 판이 잘 깔아져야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이 정도면 판이 잘 깔아졌죠. 여기 무대가 여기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어? 아니, 여기, 진짜 요 아프리카 댄싱. 야, 좋은 건데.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되면.
<laughs> 다음에 기대가 되면, 어이구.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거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잠깐만. 다시 끄면.
혹시 구독자님들 질문할 거 있으면 한번 질문해 주세요. 네. 그럼 경주가 집이고 학교는, 아, 그래요?
영남대 다닙니다. 네.
네. 그럼 여기 오면 지원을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경쟁률도 좀 있나요?
근데 저희는 과 자체가 그 국제개발 새마을 학과라서 이 새마을이랑 되게 특화된 과여가지고 되게 지원해서 바로 온 케이스입니다.
네, 전국에서 새마을과가 영남대밖에 없죠.
아, 저희밖에 없습니다.
그죠. 예. 아주 영남대에 특이한 과가 있어요. 새마을과라고. 아, 그쪽 소속이시구나.
네.
네. 혹시 질문할 거 있으면 한번 질문해 주세요. 네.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여기는 아프리카 아비장입니다. 이거 질문이 다른 분 한번 모시고 오세요.
아, 좋습니다.
다른 분.
수아양.
결혼은 하셨나요? 결혼 당연히 안 했겠죠. <laughs> 경주 아가씨 젊었을 때 인연이 될 뻔한 분이 있어 호감 가는 도시입니다. 아, 그래요? 아, K6님? 네. 경주 진짜 좋죠. 그 은퇴한 사람들이 가장 살기 좋은 도시가 경주라고 합니다. 진짜 경주 좋더라고요. 소나무도 많고, 소나무 숲이 많고요. 산책할 길이 많고, 또 이게 천년 고도잖아요. 우리나라의 수도, 과거에 천년 동안 수도였던 곳이기 때문에 진짜 볼 것도 많고요. 네. 어서요, 어서요, 어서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또 다른 분 또 소개할게요. 네. 경주 핵발전소도 있죠. 네. 경상도 분들이 아프리카 새마을 전파에 큰일을 하시군요. 아우, 예, 맞아요. 네, 혹시 본인 소개 좀 부탁해요.
저 글로벌 청소년 새마을 지도자 이제 된 대구에서 온 김수아라고 합니다.
아, 집이 대구예요?
네, 대구 본가입니다.
학생이세요?
네, 아직 대학생입니다.
아, 대학교 그럼 몇 학년?
이제 3학년입니다. 지금 국제개발, 네, 같은 학교 내, 같은 학과입니다.
혹시 전공이 뭐예요? 역시 국제개발? 아, 영남대? 아, 같은 학교예요?
네.
아, 같은 학교시구나. 네. 그러면, 여기 똑같이 오셨어요?
네, 똑같이 9월달 중순에 와서 이제 같이 파견, 2인 1조로 파견됐습니다.
아, 그러면, 보통 우리가 글청세지 모집해도 사실 아프리카에 파견은 잘 안 시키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아, 네.
너무 힘들고 또 여기 질병에 또 취약하고 이래서 잘 안 시키고 주로 아시아 쪽에 파견을 많이 시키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프리카에 파견된 게 아주 큰 행운인 것 같아요.
네.
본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왜냐면 아프리카는 올 기회가 자주 없는 곳이다 보니까 그냥 이번에 좋은 기회 받아가지고 여기 와서 생활도 직접 해볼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잠깐만 질문 중에 혹시 옛날 영남대 지역사회개발학과가 이름을 바꿔서 국제개발,
아, 네, 맞습니다. 국제개발 새마을학과로 이름 바꿨습니다. 같은 학과에 전신.
예, 예.
혹시 한번 읽어주세요.
젊은 분들이 이런 일에 관심이 많은 걸 보니 참 고맙네요. 경험 많이 쌓으시고 많은 성과를 내 거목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거목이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 위에도 있네요. 네.
<laughs> 국제개발 새마을학과 짱입니다.
아, 저도 영남대가 특이하게 그 국제개발 새마을학과가 있다는 게 저도 놀라요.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정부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 뭐 새마을을 학문으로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건데, 그래서 계속 영남대가 명맥을 이어나가는 것 같아요. 또 계속 한번.
진짜 우리나라 젊은이들 대단하네요. 아프리카가 가기 힘든 곳이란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네.
전에 안 박사님께서 새마을은 정부 지원이 별로 없다 하셨는데 많은 나라에 봉사하시려면 예산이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시는지.
아, 맞습니다. 예산 정말 부족합니다. 네, 뭐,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코이카에 비하면 막 세 발의 적혈구 수준에 우리가 항상 예산이 많이 부족해요. 네, 미인분들만 모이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새마을 사업이 가장 가성비 있게 잘하는 사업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없는 예산에 거의 몸으로 때우거든요. 진짜 몸으로 때웁니다. 우리 영상 초반에 우리 소장님께서 많이 그 새마을 사업에 대해서, 특히 아프리카 새마을 사업에 대해서 강의를 했거든요. 그 부분을 한번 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거예요. 사실 우리가 돈이 없다 보니까 뭐 다른 NGO처럼 뭐 건물을 지어준다거나 하드웨어를 제공한다거나 이런 걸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의식개혁, 주민들의 의식개혁을 일으켜서 주민들이 스스로 자기 돈 내서 투자하도록 하는 그런 사업이거든요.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사실 다른 어떤 돈으로 뭔가를 지원해주고 돈으로 주는 사업하고는 구별된다고 보면 되겠죠. 재정이 부족해도 마음과 몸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딱 3개월 생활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던 게 사실 아프리카는 저는 잘 몰랐어가지고 이 아프리카란 대륙도 잘 몰랐고 이 나라에 대해서도 잘 몰랐는데 직접 와서 이렇게 생활해 보니까 제 생각이랑 엄청 다른 부분도 많았고 되게 발전된 부분도 많았어가지고 되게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막 깜짝 놀라고 배울 게 많죠.
네.
진짜 아프리카에 온다는 게 진짜 행운이거든요. 재정이 부족해도 마음과 몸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돈으로 주면 윗단계에서 다 빼먹는다고 <laughs> 들었습니다. 그죠? <laughs> 예, 진짜 아프리카는 그런 막 in my pocket 이런 게 또 좀 심하다고 봐야 되죠. 우리는 정말 마을에 가서, 마을 현장에 가서 직접 마을 주민들하고 다이렉트로 일을 하거든요. 그런 점이 차이점이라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주인공이 마을 주민인 거야. 우리는 국가가 주인공이 아니고요. 주인공이 마을 주민이기 때문에 마을 주민을 위한 사업을 직접적으로 한다는데 의의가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벼 얘기하지 마시고 우리 또 다른 말씀 해주세요. 벼는 저랑 있을 때 얘기하시면 되고요. 네. 새마을 운동 하시는 분들, 술도 정부에서, 술도 정부가 뭐지? 뭐, 제가 모르겠는데요.
쓸 돈,
아, 쓸 돈, 쓸 돈,
이 아니, 그 돈인데 이제 잘못 치신 것 같아요.
쓸 돈이 아닐까? 아, 그죠, 그죠. 쓸 돈을 정부에서 지원해달라, 이 말이군요. <laughs> 아, 예, 쓸 돈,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러면 여기 집은 어떻게 생활을 해요?
아, 집은 여기 이제 현지에서 집을 이제 하나 계약을 했어가지고 이제 저희 거주하는 기간만큼 계약금을 내고 이제 생활하는 방식으로 살고 있습니다.
집값이 보통 한 얼마예요? 비싸죠?
네, 저희 여기 물가가 좀 많이 비싼 편이라서 사실 저희는 이제 현지 업체랑은 좀 하기 힘들어서 에어비앤비 이제 끼고 이제 했는데 한 둘이 이제 합쳐서 달에 네, 저희 둘이 이제 같은 한 집에서 이제 방 나눠서 씁니다.
여기가 물가가 비싸서. 아, 둘이 같이 살아요? 집값이 비싸다 보니까 한 집에서,
네, 각자 이제 살기는 너무 금액이 높아서 네.
맞아, 맞아. 각자 하니까 너무 높으니까, 그렇게 힘드시구나. 예. 제일 좋아하는 아프리카 음식은 뭔가요?
제일 좋아하는 아프리카 음식. 저 깨제누라고 여기 와서 처음 먹어본 음식 하나 있었는데 약간 약간 닭볶음탕 비슷하게 저도 발음을 <laughs> 잘 모르겠는데 네, 그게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깨제누가 뭐예요? 아, 깨제누. 약간 한약 먹는 듯한 느낌. 예, 건강해지는 느낌.
약간
예, 닭을 삶아서,
닭 삶아서 이제 닭볶음탕처럼 양념해가지고 이제 끓인 일종의 이제 거의 네,
아, 닭 넣고 푹 끓인, 양념 넣고, 한국의 닭백숙 비슷한데 거기에 갖은 양념이 들어가서, 마치 닭볶음탕 비슷한데 마치 한약 먹는 느낌입니다.
네, 닭볶음탕 같은 네.
초기 생활은 음식물 배탈은 난 적이 있나요?
근데 저는 원래 좀 자주 이렇게 배앓이 하고 하는 편이었는데 그 여기 와서 그렇게 심하게 막 앓은 적은 별로 없었어요.
네.
그냥 한번 좀 배탈 났었던 적은 있었는데 막 처음에 자주 이렇게 탈나고 이러진 않았었어요.
여기 여자분으로 사시기는 안전하신가요?
아, 근데 <laughs> 저희도 이제 재단에서 여기는 좀 가지 말라고 자제하는 곳이 있고 저희도 이제 밤늦게 너무 늦은 시간에 이제 다니지 말라고 권고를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막 위험한 시간대에 안 움직이고 이러니까 괜찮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새마을 운동은 잘 살기 운동이다. 국민학교를 다닐 때 일요일 아침에 애향단 활동으로 마을 대청소하던 때가 소록소록 기억납니다. 지금은 60대 초반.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정목규님 안녕하세요. 네. 외식만 좋아하고 커피숍만 드나들던 사람들보단 천만 배 훌륭한 분들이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시간이 돼서 여기서 인터뷰 마치고 우리 또 저는 다음 일정 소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가 책상이시구나. 네. 뭐, 좋네요. 아프리카 현지에서 새마을에 대한 이해에 대한 강의도 하시고, 또 우리 해비텟하고 MOU도 체결했고요. 나머지 또 현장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두 분의 글로벌 청년하고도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일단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 다음 일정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슬렁어슬렁 함께 가요.
이게 그 유명한 아체케입니다.
안 유명하다니까 한국에서.
코트디부아르에서 소울푸드라고 알려져 있고요. 만드는 방식은 카사바를 껍질 벗기고 그거를 가루로 이렇게 만들어서 마치 쌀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카사바 재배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유네스코에 뭐 등재됐다고요?
네네.
어떻게 유네스코에 등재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요?
네, 그렇게 유명하다는데 왜 나는 모르죠? 나는 모릅니다.
그 유명한 이제 아체케를 여기서 맛봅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이건 저기 다리, 네, 다리 드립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뜨세요, 뜨세요. 자, 옆에는 코트에서 유명한 닭고기입니다.
깨제누.
네?
깨제누라고 합니다. 깨제누.
깨제누?
네.
아, 또 이름 부르는 이름이 있구나.
네.
아, 세네갈의 야사꿀레처럼 이거는 깨제누. 그러니까 닭탕이네, 닭탕. 이렇게 깨제누 옆에다가 아체케를 넣고 먹는 코트디부아르 전통 음식 문화가 있어요.
자, 날개 줘.
알로코. 바나나 요리 있습니다.
아, 이게 plantain 바나나에 기름에 튀긴 요리인데요. 이거 이름이 뭡니까?
알로코입니다. 알로코.
알로꼬. 알로꼬라고 합니다.
어슬렁어슬렁 함께 가요.